의견을 제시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. 우리 보시 시야가 많이 가리죠? 시야 가리는 거를 내가 다 빼고. 자, 어때요? 잘 나옵니까? 됐어요? 응, 오늘 <clears throat> 시청자분들 많이 들어오셨네. 음. 음. 타이탄 트리오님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어머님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솔지님 hi 반가워요. 우율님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다들 학교 마치고 이제 6시면은 저녁 몇 시에 먹어요, 다들? 저는 조금 오늘 일찍 먹는 건데. 음. 음. 오, 근육. 근육 맞나요? 아유, 시원한 좋습니다. 계란 후라이입니다. 무지개님 안녕하세요. 다들 떡볶이 좋아하나요? 떡볶이 좋아한다. 1번. 안 좋아한다. 2번. 투표 한번 해봐요. 저는 1번 떡볶이 좋아합니다. 오, 1번.
지금 라이브 방송 2개 하고 있습니다. 태용먹방TV는 지금 갤럭시 S24 울트라 새 휴대폰으로 지금 방송하고 있고요. OT 원태용 채널은 지금 노트 9, 2019년도에 노트 9, 5년 전에 제가 산 휴대폰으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화질 차이가 어때요? 화질이나 음성이 잘 나옵니까? 아니면 안 좋습니까? 와. 좋다. 떡볶이를 먹으니까 또 이상하게 <clears throat> 배가, 아니, 밥을 먹고 싶네요. 무지개님, 저도 핸드폰 바꿨어요. 뭘로 바꿨는데요?